알렉산더 대왕이라고 다 아시죠? 예. 알렉산더 the Great 이렇게 쓰는데요. 알렉산더 대왕은 이십 세 왕이 됩니다. 이십 세. 이십 세 왕이 돼서 서른세 살에 말라리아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러니까 왕을 한 기간은 십삼 년밖에 되질 않아요. 그런데 세계 어느 역사가도 알렉산더 뒤에는 반드시 the Great를 붙입니다. 위대한 왕이었다. 그것은 맨 전쟁만 했는데 왜 위대한 왕이라고 그러느냐? 전쟁을 하면서 죽은 사람보다 알렉산더가 살린 사람이 더 많아요. 다시 말하면 노예 상태에 있던 민족들을 전부 해방을 했고 헬레니즘이라고 하는 고급 문화를 전부 전파를 해서 가는 곳마다 알렉산드리아를 세우고 도서관을 세우고 해서 세계를 문명화시키는데 굉장한 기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종 간의 차별을 없애고 그리스군이 진격하면서 그리스 청년들, 그리스 장교들에게 현지 인종과의 결혼을 장려합니다. 다시 말하면 인종차별을 전부 없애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개념으로 봐도 어, 그 업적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음, 십삼 년밖에 안 했는데도 또 서른세 살에 세상을 떠났는데도 또 Great가 붙습니다. 그런데 많은 전쟁을 하는데 전쟁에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스무 살에, 여기 혹시 스무 살 자신 청년 계시나? 생각해 보세요. 스무 살에 그 당시 세계 최강의 나라가 페르시아입니다. 페르시아. 들어보셨죠? 예, 페르시아예요. 지금 이란 지방이죠. 페르시아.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삼 세가 대군을 이끌고 마케도니아, 지금 그리스, 저, 저 알렉산더 국가죠. 침공을 합니다. 다리우스 군대는 약 십일만 내지 십이만. 예, 대군을 이끌고 이 마케도니아를 점령해서 이 페르시아의 세계를 만들려고 침공을 해요. 그런데 알렉산더 군은 고작에 사만 명이야. 사만 명. 자, 한쪽은 십일만 또는 십이만이고 알렉산더 군은 사만밖에 되질 않아.
이걸 못 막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는 초토화돼 버려요. 그렇죠? 그리스 문명은 완전히 깨져버려요. 페르시아의 다리우스 삼 세가 침공을, 그 뒤에 다시 이십만을 가지고 침공을 하는데 그리스는 인구가 적기 때문에 사만 명밖에 되지 않아. 그러면 여기 스무 살 먹은 청년들, 여러분들이 왕이라면 이걸 어떻게 하겠냐 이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하겠냐 이 말이에요. 저쪽에 십이만의 그 막강한 가장 강한 국가인 페르시아의 군대가 침공을 했는데 내가 가진 군대는 사만밖에 안 돼. 사만밖에 안 돼. 그러니까 밖에서는 다단계꾼 그러는데 내가 어떻게 이걸 빠져나가, 어떻게 격파하겠느냐 하는 문제하고 똑같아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십이만이 침공을 하니까 그리스 사만 군대는 병, 이게 다 장교가 아니고 쫄병들이야. 그렇죠? 장교는 몇 명 안 돼요. 장군들은. 쫄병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고, 이제 죽었네. 이제 죽었어. 어, 이제 죽었네. 아, 어떻게 당해 이게? 이 막강한 페르시아군을 어떻게 당하냐고. 응. 그 당시 뭐 그리스군이 미사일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어. 다 창과 방패밖에 없는 그런 지경이야. 그런데 알렉산더는 이 사만을 가지고 십이만을 격파합니다. 굉장하죠? 그러면 알렉산더가 취한 방법은 뭐냐 하면은 동전 던지기라는 방법이에요. 동전, 동전 던지기. 어, 스무 살 먹은 청년들 다 할 수 있죠? 동전 던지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이 알렉산더는 최고 사령관입니다. 이걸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지 않고서는 이 전쟁은 해보기 전에 진 거예요. 그렇죠? 왜? 병사들이 좀 패배의식, 아이고 이제 죽었네. 이제 죽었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전부 리더 분들이라고 이제 되실, 리더분들이 되실 건데 파트너들이 아이고 밖에 나가보니까 안 한다네. 이제, 이제 망했네. 망했어. 이렇게 했을 때 이 사기를 어떻게 돋울 거냐 하는 문제예요. 왜? 전부 지금 리더로 사실 거예요? 쫄병으로 사실 거예요? 더 크게 리더로 사실 거예요? 쫄병. 리더로 사시려면은 알렉산더한테 배워야 된다니까요. 사기를 어떻게 높일 거냐? 알렉산더는 생각을 합니다. 최고 사령관이에요. 스무 살 먹은 지금 사령관이에요. 이 병사들의 사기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가지고는 전쟁은 하기도 전에 진다. 그래서 병사들 앞에 소리 지릅니다. 내가 지금 신탁을 받았다. 신탁은 신의 계시입니다. 그 당시 그리스에 있는 신들 신탁을 받아 신의 계시다.
이 동전을 하늘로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우리가 이기고 뒷면이 나오면 페르시아가 이긴다. 던지니까 병사들이 어떻게 하겠어? 눈이 이렇게 했다 이렇게 가겠죠. 응? 근데 앞면이 턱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병사들의 사기가 이겼다 이게. 왜? 신이 그렇게 계시를 했다 이게. 우리가 이긴다고. 그래서 사만을 가지고 십이만을 격파해버립니다. 그러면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알렉산더 군이 많아졌어요? 안 많아진 거예요. 객관적인 조건은 똑같아. 창이 길어졌어요? 아니에요. 미사일을 만들었어요? 아니에요. 객관적인 조건은 다 같은데 이 사만이 십이만을 격파합니다. 뭐 때문에? 이길 수 있다는 신념 하나였어요. 이길 수 있다. 왜? 신이 그렇게 계시를 했다. 믿은 거야. 우리는 이겼다. 그렇게 싸우니까 사만이 십이만을 격파하고 결국은 음, 그 당시 세계 최고 미인이라고 일컬어졌던 다리우스 마누라 두 딸을 전부 포로로 잡습니다. 그리고 딸 하나를 알렉산더가 마누라로 삼고, 왜냐하면 스무 살밖에 안 되잖아 지금 이거. <laughs> 옆에 있던 장군이 이야기합니다. 대왕님, 참 천운이었습니다. 천운이었습니다. 하필 앞면이 나왔다 이거야. 알렉산더 왈, 이 사람아, 그 동전은 앞뒤가 똑같아. 알렉산더의 지혜예요. 알렉산더의 지혜라고요. 그게 항상 동전이 앞뒤가 똑같은 걸 하나씩 들고 다니세요. 들고 다니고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당신은 삼 년 이내에 스타마스터가 된다. 그렇게 믿으면 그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오늘날 심리학자들은 자기충족적 예언이라고 그럽니다. 그것을 많은 현장에 실험하는데 다 맞는 걸로 나타났어요. 자기충족적 예언이란 그렇게 되리라고 믿으면 반드시 그렇게 된다. 그렇게 되리라고 믿으면 반드시 그렇게 된다. 그러니까 객관적 조건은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는데 그렇게 되리라고 믿도록 만든 거라. 어. 그러면 알렉산더 스무 살밖에 안 먹은 사람이 군사훈련을 받았을까요? 사관학교 나왔어요? 그거 없어요. 스무 살밖에 안 먹었어. 그러면 그 지혜가 어디서 나왔을까 하는 거예요. 그 지혜가 어디서 나왔을까? 이건 지식이 아니고 뭐예요? 지혜예요. 누구한테 동전 던지라고 배운 적이 없어. 그런데 뭐 생각했어요? 어떻게 하면 병사들의 사기를 올릴까? 그렇게 생각했죠. 어떻게 하면 올릴까? 알렉산더의 스승이 누굽니까?
혹시 아시는 분? 어, 내가 그때 말, 말씀드렸어. 근데, 에? 예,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자입니다. 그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가, 아리스토텔레스가 알렉산더의 스승이에요. 그리고 스승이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기하학자예요. 기하학자. 수학자라니까요. 수학자예요. 한 사람은 수학자고 한 사람은 철학자예요. 이게 알렉산더의 스승이에요. 이 사람들이 가르친 게 뭘 가르쳤겠어? 지혜를 가르쳤는데 알렉산더가 가르친 게 뭐냐 하면은, 예, 호메로스, 호머의 일리아드란 시예요. 그걸 적어줬는데, 일리아드를 적어줬는데 알렉산더는 전쟁터에 가서도 일리아드를 들고 다녔어요. 그 시를. 거기서 영감을 얻은 거예요. 어. 저녁에 가셔가지고 또 옳다 됐다 시를 읽어보자. 그렇게 읽어가지고 다 안 되는 거고. <laughs> 우리가 자본주의 시장 경제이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자본이라는 것으로 딱 하나만 가지, 읽고 계시면 나는 왜 이렇게 살까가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자, 다음. 자, 세미나 참석자들이 갖는, 오늘 보니까 처음 오신 분들이 많아서 또 얘기합니다. 이 사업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다시 말하면 이게 비전이 있는 거냐? 이거 사기치는 거 아니냐? 요것은요, 여기 올라와서 이야기하는, 말씀하시는 우리 리더분들이나 회사분들이 우리 회사는 엉망이니까 오지 마세요. 그런 말 안 합니다. 사업 설명하는데 다 좋다고 얘기하는데 최종적인 판단은 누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돼. 내가. 내가 해야 돼. 그 듣는, 말하는 그 말 듣지 말고 그 말하는 사람 눈을 봐. 저놈이 사기치는지 안 치는지. 그럼 육감으로 느껴와요. 여러분, 육감은요, 말로는 전달되지 않습니다. 스폰서가 아무리 다단계 또는 애터미에 대해 설명해도 직접 시스템에 참여해서 자기가 눈으로 느끼고 손으로 만져 알고 피부로 느끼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건 이성적 판, 요건 자기가 최종 결심을 해야 돼요. 응, 저는 말하는 거 보니까 사기꾼 스타일이네. 나는 못해. 그러면 안 하면 되는 거고, 그 신뢰가 가네. 그러면 하시면 되는 거지. 나중에 꼭 스폰서하고 싸워. 왜? 니년이 허락해서 했는데 이게 뭐냐 이 말이야. 이게. 어? 꼭 싸워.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자기가 주체적 결단을 못 내리고 노예 같은 삶을 산다는 거. 누가 하라고 하고 말하고 말고. 그런 사람 어떻게 성공해요? 두 번째, 나 같은 사람도 성공할 수 있어요. 현재 성공 못합니다. 절대로 못, 현재에서는. 그러면 세 번째, 어떻게 성공하는가? 시스템에 참여해야 돼요. 그리고 소통하고 배워야 돼. 학습하지 않고 절대로 성공 못합니다.
알렉산더가 그렇게 탁월한 전략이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수학자에게 배우고 철학자에게 배운 거예요. 뭘 배웠어? 수학을 배웠고 철학을 배웠는데 거기서 지혜라는 게 나온단 말이에요. 바로 그 유명한 플라톤, 지금 우리 서양 철학은 플라톤의 주석에 불과하다. 그런 정도로 모든 철학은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플라톤이 세운 학교가 아카데미아죠. 아카데미아. 그래서 우리가 아카데미라는 말을 쓰대요. 지금 아카데미아의 문에 뭐라고 적어놨어요? 기하학을 모르는 자 이 문으로 들어오지 말라. 다시 말하면 수학을 모르는 놈은 들어오지 말라고 해놨다. 그만큼 수학은 진리거든. 그러니까 거기 지혜가 있단 말이에요. 방정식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왜 방정식을 그렇게 푸는지. 자, 그래서 학습을 한 다음에는 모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단 조건 하나가 있어요. 포기하지 않으면. 어, 그 전형적인 예가 지금 사회를 보시는 전상철 이게 어, 리더스 클럽 멤버예요. 절대로 포기 안 해. 그러나 동작은 절대로 늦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어, 어, 지금 리더스 클럽까지 들어가셨잖아요. 음. 왜? 이게 옳다고 생각하니까 포기하지 않으니까 올라갔단 말이에요. 네. 자, 다음. 자, 마태 효과. 마, Matthew effect. 하버드 대학의 저명한 사회학자 로버트 케이 머튼이라는 분이 만들어낸 용어, 천구백육십팔 년에 만들어놓은 용어입니다. 어디서 보고 이 말을 만들었냐면 성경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 이 말씀이 있어요. 무릇 있는 자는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요게 지상의 도입니다. 있는 자는 점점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것을 머튼 교수는, 머튼 교수는 마태 효과라고 불렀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 사회에서 말하는 빈익빈 부익부라는 게 요 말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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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는, 부자는 어때? Get, get richer. 부자는 점점 부자가 되고. 음. 그런데 while 그 반대로 the poor, 가난뱅이는 응, get poorer. 요 말이에요. 부자는 점점 부자가 되고 가난뱅이는 점점 가난해진다. 근데 분명히 제가 실증 분석을 한다고 그랬어요. 이게 옳다 그르다의 문제가 아니고 현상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현상이.
가끔 제가 예를 드는 게 역삼동의 김모 테런트가 오 층 빌딩을 샀다고 그랬죠. 어. 층당 월 임대료가 얼마라 그랬어요? 예, 천만 원이에요. 근데 압구정동에 있는 건 층당 월 임대료가 일억이랍니다. 그런데 그 육 층짜리예요. 육 층. 그러면 삼백만 원 봉급 받아가지고 월 육억씩 버는 사람하고 누가 더 부자가 되는 사람? 요 문제예요. 그러면 그 테런트가 가진 건물을 뭐라고 불러요? 그걸 자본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자본주의 시장경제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테런트는 가서 크루즈 여행을 하건 수영장에 있건 병원에 가 있건 간에 시장 시스템이 그 건물로 하여금, 그 자본으로 하여금 생산을 하도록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그 생산은, 그 자본의 생산은요, 크리스마스도 없고 일요일도 없어요. 계속 생산을 해줘서 그 소유주에게 소득을 갖다 줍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 하면은 이 자본이에요, 자본. 내가 자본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자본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근데 다행히 지식정보화 시대가 되면서 자본의 개념이 유형자본, 손으로 만져서 있는 것뿐만 아니라 손으로 만질 수 없는 것도 학자들은 자본으로 분류합니다. 예를 들면 매력. 매력 있는 사람이 돈을 잘 벌게 해서 없는 사람이 잘 벌게 해서 그것을 매력 자본이라고 부릅니다. 매력 자본. 영국의 캐서린 교수가 그 책을 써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됐어요. 그 매력은 어디서 나오는 건 다음에 얘기를 하고, 매력은 꼭 얼굴이 예쁘다고 나오는 게 아닙니다. 요 현상은요, 요 있는 자, 무릇 있는 자, 요것을 자본이라고 대체해도 됩니다. 자본이 있는 자는 더 얻어서 점점 풍족하게 되고, 자본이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음. 물론 여기서 성경에서 하신 말씀은 영적인 문제지만은 세상사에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거예요. 자, 다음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다시 말하면 자본이 부족한 사람이 고소득을 올릴 수 없고 자본이 있는 사람이 저소득을 올릴 수 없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평생 학습을 해야 돼요. 평생 배우지 않으면요, 평생 배우지 않으면 자기가 지금까지 축적해놓은 자본 계정에서 다 까먹고 나중에 마이너스가 돼. 마이너스가 되면 어떻게 돼? 신용불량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신이 인간에게 준 것 중에 가장 공평한 게 시간이랍니다. 시간이에요. 하루 이십사 시간 부자건 가난뱅이건 다 줬는데 자본 축적을 못했다는 것은 서양 사람들은 어떻게 받느냐? 너는 그동안 뭐 했느냐 이거야. 똑같은 시간을 줬는데 다른 사람은 그 시간에 자본 축적을 했는데 너는 뭐 했느냐? 그래서 서양에서 가장 무거운 죄를 시간 낭비 죄로 봤어요. 시간 낭비. 빠삐용이라는 영화에서 그게 나와요. 빠삐용이라는 영화, 참 사람이 이렇게 끈질기게 포기하지 않는 것도 힘들어요. 결국 독방에 갇혀가지고 탈출하기 위해서 지네와 바퀴를 잡아먹는 장면입니다. 이 사람 자서전이에요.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자기가 자다가 꿈을 꾸는데 열두 재판관에게 잡혀갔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포주를 죽였다는 이유로 지금 감옥에 갇힌 거거든. 근데 자기는 포주를 죽인 적이 없어. 죽인 적이 없어. 그러니까 가서 항변을 하는 거예요. 나는 포주를 죽인 적이 없다. 그러니까 재판장이 뭐라고 그래요? 너는 포주를 죽이지 않았을 수도 있다. 그러나 네가 지은 죄는 포주를 죽인 것보다 더 크다. 무슨 죄입니까? 인생을 낭비한 죄, 시간을 낭비한 죄다. 그러니까 빠삐용이 돌아오면서 어, I'm guilty, I'm guilty. 난 죽을 죄를 졌습니다. 자, 바로 시간 낭비죄에 대한 형벌은 자기가 지는 거예요. 무지, 무지, 빈곤, 부자유. 빈곤하면 부자유합니다. 여러분 크루즈, 크루즈 여행 가시고 싶죠? 근데 왜 못 가요? 어, 돈이 없어. 그러면 가고 가시고 싶은데 못 간다. 그럼 부자유예요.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하고 싶은 걸 못해. 이게 부자유예요. 하고 싶은 걸 못해. 내 자식을 미국에 유학을 보내고 싶은데 못해. 왜? 학비가 너무 비싸. 어. 한 학기에만 몇만 불 그런다. 학비가 너무. 그건 뭐예요? 부자유잖아요. 부자유. 이게 시간 낭비 죄에 해당한다고 본 거예요. 자, 다음. 바로 입어예 하는 게 예, 다시 말하면 원칙, 질서, 신사숙녀가 돼서 나를 똑바로 세우고, 이런 얘기입니다. 교양과 예의범절. 이게 없으면 중요한 자본이 없는 거예요. 무례한 사람이 성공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무례한 사람도 무례한 놈은 되게 싫어해 또. 무례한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예의 바른 사람이에요. 어. 거만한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또 거만한 놈이야. 새끼 거만해. 쟤도 엄청 거만하거든. 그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게 또 겸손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겸손한 사람은 어디 가도 대접받는다. 신사숙녀는 어디 가도 대접받는다. 음.
자, 바로 혹독한 훈련 과정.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도 자기 훈련을 받습니다. 열 사람한테 이야기하면 아홉 사람은 너야, 너나 해라, 너나. 어, 그때 뭐라고 해야 돼? 맞아, 나나 할게 하고 와야지. 거기서 화내가지고는 그 훈련 과정이라고 생각하십시오. 훈련 과정. 음, 그래서 바로 애터미 직급 체계는 군대 계급 체계로 되어 있습니다. 사관학교 사 년간 훈련 받는데 군대 갔다 온 어르신들은 알아. 그냥 못 빠지게 훈련 받거든요. 아, 그냥 멋이 빠져보려고 그래. 그냥 훈련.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사 년 동안 그렇게 훈련 받는데 고작 소위 달아줘. 어? 근데 사관학교에서 사 년간 훈련시킨 게 소위 만들려고 그렇게 했어요? 아니에요. 대장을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대장을. 그러니까 지금 세일즈 마스터 단계에서 그렇게 힘들고 그 세일즈 마스터가 그렇게 힘드는데 그것은 세일즈 마스터 되려고 그렇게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훈련 과정을 거쳐야 로얄 마스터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로얄 마스터가 되겠다, 되는 훈련을 지금 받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결심하십시오. 어떻게 결심하시냐? 나는 삼 년 후에 나에게 로얄 마스터를 선물하겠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내가 나에게 미안하니까. 미안하잖아요. 다른 사람은 삼 년 살면서 스타 로얄이 되는데 나는 삼 년 하면서 겨우 판매사가 됐다. 그럼 어떻게 해? 내가 나에게 미안해져요. 어. 자기가 자기에게 미안하면 정말 쪽팔리거든요, 이게. 음. 그래서 삼 년 후에 나에게 스타 마스터를 선물하겠다. 그렇게 결심하세요. 그거 결심하는 거 돈 안 듭니다. 국세청에서 전혀 몰라. 세금 내라고 안 그래요. 전혀 몰라. 속으로만 그렇게 결심하래. 나는 삼 년 후에 나에게 스타 마스터를 선물하겠다. 선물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어. 못하면 삼 년 반 만에 하면 되고. 그렇잖아요. 어? 그리고 어, 애터미 사업을 하신 분 중에 건강이 별로 안 좋으신 분이 많아요. 그분들은 그렇게 결심하세요. 일 년 후에 나는 나에게 건강한 몸을 선사하겠다. 딱 그렇게 하고 헤모힘도 자시고, 어? 또, 또, 또 뭐, 뭐, 뭐가 있어? 이거 저, 저, 저 홍삼단도 어, 자시고, 뭐 온갖 거 다 <laughs> 자시고. 음. 자, 그러면 이제 생산. 아까 생산. 생산은 자본주의, 자본주의 경제입니다. 자본주의 경제 생산은 인간의 효용을 증대시키는 모든 행위를 생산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유통은 생산이 아니에요. 유통은 효용이 작은 곳에서 효용이 높은 곳으로 물건을 이동해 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효용을 높였기 때문에 그걸 생산활동이라고 그래요. 생산활동. 놀고 돈 버는 게 아닙니다. 노는데 무슨 돈을 벌어?
그러니까 애터미에서의 소득도 생산성의 함수예요. 생산성. 그 생산성은 어디서 나오느냐? 자본에서 나와요. 자본. 바로 우리 애터미 조직, 이걸 사회자본이라고 그래요. Social capital이라고 그러는데, 이 그물의 크기가 크고 단단하면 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그러면 생산성이 크기 때문에 소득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는 거지. 먼저 왔기 때문에 소득을 많이 올린다? 그렇지가 않아요. 먼저 왔는데 소득이 작은 사람이 있어요. 늦게 왔는데 단장이 된 사람이 있어요. 그거 뭐예요? 생산성의 차이예요. 생산성의 차이. 자, 스스로 엊그제 했던, 어제 했던 다짐을 스스로 하십시오. 삼 년 후에 나는 나에게 스타마스터를 선물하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나에게 미안하니까. 건강하지 않은 분은 내가 일 년 뒤에 나에게 건강한 나를 선물하겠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나에게 미안하니까. 예. 전부 삼 년 후, 오 년 후에 스타마스터, 로얄 마스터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